타행, 타 기관 인증서 등록은 유료 범용 인증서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 동일한 인증서를 당사에 등록 후 이용할 때 사용하는 메뉴입니다. 타 인증서 사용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대신증권 홈페이지 오른쪽 하단에 있는 공인인증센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인인증센터 페이지 오른쪽 하단에 있는 타 인증서 사용 등록 영역에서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객 확인 페이지에서 통신 아이디와 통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입력 영역에서 주민등록번호, 종합계좌번호, 계좌 비밀번호를 각각 입력합니다. 추가 인증 영역에서 인증 방법을 선택하고 전화번호를 선택한 후 승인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받을 전화번호로 걸려오는 에이알에스를 통해 처리 결과란에 보여지는 인증번호를 전화기 버튼을 눌러 인증합니다. 처리 결과란에 에이알에스 인증 성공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보안카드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는 경우 보안카드 번호 입력 영역에서 입력할 일련 번호를 확인한 후 가지고 있는 보안카드 왼쪽 상단에 일련 번호를 보고 위치에 맞는 일련 번호를 입력합니다. 보안카드 번호도 같은 방법으로 입력할 번호를 확인한 후 가지고 있는 보안카드에서 해당 번호를 찾아 앞 두 자리, 뒤 두 자리를 각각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티피를 보안 매체로 이용하시는 경우 오티피 번호 입력란에 오티피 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증서 선택창에서 등록하고자 하는 타 인증서를 클릭한 후 인증서 비밀번호란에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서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타 인증서 등록이 완료됩니다.